진짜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 이 마케팅에 절대 돈 한 푼 쓸 필요 없습니다. 업계 분들한테 정말 죄송한데 한 푼도 쓰지 마세요. 저희가 다 알려드릴게요. 다 알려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마케팅 경험이 없으신 분들, 그것 때문에 효과를 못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저희가 이 장소, 여기가 이제 글천개 사옥이거든요. 서초동에 있는데 신청자분들 선정을 해서 직접 여기서 다 알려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봐보세요. 그리고 오늘 우리 길라일 본부장님 모시고 어떤 얘기 할 거냐면은, 어떻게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를 세팅만 했는데 월 매출 마이너스 칠백이었던 분이 월 매출 이억 오천까지 올라갔는지, 이것까지 전부 다 제가 샅샅이 한번 여쭤볼 거예요. 지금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라는 거를 세팅을 안 하신 분은 안 계실 거예요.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이, 변호사님이든 뭐 의사든 요식업이든 헬스장이든. 근데 이렇게 제가 데이터를 지금 바로 보고 있거든요. 여기 스샷으로 띄워드릴게요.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 사월 달에 플레이스 방문자 수가 천삼백이십이에요. 그 다음 달에 플레이스 방문자 수가 사천백삼십오 회로 올라갔어요. 가령 천 명대 들어오시는 분들이 매출이 만약에 천만 원이었다면 사천 명이 유입됐다면 매출이 얼마나 될까요? 최소한 네 배 이상 됐겠죠. 그리고 두 번째, 오백사십삼 회만 방문하던 곳이 있었어요. 근데 다음 달에 보니까 오천십사 회가 됐어. 진짜 신기하거든요, 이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세팅 안 하는 사람이 누가 있냐고, 진짜. 당연히 하는 거지. 그런데 그것만으로 끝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첫 번째, 상단 노출 돼야 되겠죠, 그 지역에서. 그 다음에 또 뭐 해야 돼요? 거기에 들어가는 값들이 정확하게 잘 들어가야 돼. 설명력이 높아야 돼요. 그래야지만 상위 노출된 걸로 끝나지 않고 방문 유입수에서 증가해서만 끝나지 않고 매출까지 연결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썸네일 카페에서도 마이너스 칠백이었다가 플러스 월 이억 오천까지 간 겁니다. 사례는 충분히 있어요. 이제 첫 번째, 그럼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를 세팅하는 데 있어서 일단은 우리가 세팅을 해봐야 되니까 어떤 게 제일 중요해요?
네. 사진이 제일 중요합니다.
사진.
네.
그럼 사진을 어떻게 하면 잘 찍을 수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저희 사실은 글천개 사옥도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에 등록이 안 돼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를 예시로 사진을 한번 찍어 볼게요. 근데 참고로 어, 길 본부장님, 제가 좀 궁금한 게, 우리 사옥은 육 층으로 돼 있잖아요. 그 오 층이랑 육 층은 어차피 회의실이니까 기획실이고, 근데 사 층은 우리가 브랜드 서비스를 해주고 있고, 삼 층은 마케팅 서비스를 해주고 있고, 이 층은 앱 개발, 뭐 리니지 같은 게임 개발 다 가능합니다.
네.
그 다음에 앱, 홈페이지 같은 거 소프트웨어 개발해서 납품을 하고 있거든요. 일 층은 이렇게 이제 공개 스튜디오고, 지하도 마찬가지고. 세 개 이상의 업종이 있는 건물은 어떻게 등록을 해야 돼요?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에?
각 업종대로 등록을 개별적으로 하셔야겠죠.
좋습니다. 길 본부장님, 사진은 우리가 맨날 찍긴 하지만 사실 찍는 게 쉽지 않아요.
네.
특히 사장님들이 돈 안 내고 자기가 사진을 잘 찍어야 되잖아요.
음.
건물 외관, 아니면 뭐 음식 사진 같은 거, 아니면 이런 책 같은 거. 줌 인을 할 때는 이런 사물을 찍으시는 거고, 줌 아웃을 할 때는 바깥에서 찍으실 거 아니에요. 그거 한 번씩만 보여주시겠어요?
네. 내부 인테리어 사진 찍으실 때 줌 인을 잘 하시면 됩니다. 제가 찍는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음.
이렇게 사물에 선이 있어요. 선에 선을 맞춘다.
음.
이렇게 선에 선을 맞춰서 줌 인을 해서 찍고 싶으신 부분을 정확하게 넣고 찍으시면 됩니다.
아, 그렇게 어, 늘려서?
더 가까이서 해당 사물을 찍고 싶다 그러시면 사실 인물 사진으로 하시면 더 좋거든요.
예.
사물을 더 가까이서 찍을 때 인물 사진 모드로 찍으면 더 선명하게 예쁘게 잘 나옵니다. 그래서 줌 인 하셔서 찍어주시면 돼요.
어, 그럼 요거를 음식 사진인 것처럼 해서 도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음식 사진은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사물을 내가 사십오 도 각도에서 인물 사진으로 찍어준다. 사물 찍을 때는 사십오 도, 사십오 도만 기억하세요. 내가 사물을 사십오 도 각도 위에서 찍어준다.
여기는 건물이 지금 육 층으로 좀, 어, 낮은 편은 아니잖아요. 그럼 이 건물은 어떻게 찍어야 돼요?
네. 밖으로 나가시죠.
좋습니다. 네.
건물 사진은 적당한 거리에 쓰셔서요. 전체를 다 잡아주시면 되는데 줌 아웃을 잘 하시면 됩니다.
줌 아웃으로.
줌 아웃을 잘 하셔서 이 건물이 한 화면 안에 전부 들어올 수 있도록 맞춰주시고 찍어주시면 됩니다.
음.
두 손가락을 활용을 해서 이렇게 조정해 주시면 되거든요. 지금 저희 건물은 측면 사진이 굉장히 예쁘잖아요. 그래서 측면에서 조금 이동을 해볼게요. 측면에서 두 손가락으로 적당한 줌 아웃을 해주시고 찍어주시면 됩니다.
건물 외관 찍을 때 좀 더 이쁘게 나오려면 또는 선명하게 나오려면 어떤 쓰는 기능이나 이런 게 따로 있어요?
네. 아, 아이폰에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예.
이 사진을 세울 수 있거든요.
네.
보여드릴까요?
지금 약간 누워있는데 사진이, 건물 자체가 마치 피사의 사탑처럼.
그쵸? 네. 그래서 이렇게 쭉 세로를 이렇게 조정해 주시면 수평에서 찍은 사진이 완성됩니다.
우와, 예. 기울었던 사진이 마치, 어, 이렇게 서 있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쵸?
사진을 찍는 걸 연습을 했잖아요.
네.
다섯 개나 열 개 정도 찍은 다음에 그 중에서 픽을 해서 우리가 설정할 때 넣으면 되겠네요.
그렇죠.
이건 몇 번 정도 연습하면 돼요? 사진 찍는 거?
사진 찍는 거는 제가 알려드린 거 그냥 그대로 하시면 팔십 점 이상 됩니다.
팔십 점 이상. 아, 좋습니다. 사진에도 돈 쓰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꿀팁인 것 같아요. 그럼 올라가서 그럼 세팅하는 것 좀 같이 할까요?
네.
예, 처음부터까지 다 해주실 거예요?
네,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지금부터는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 세팅을 하는 거 있잖아요. 이미 잘 돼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걸 우리가 같이 볼 거거든요.
네.
하나하나씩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시고, 네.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증이 있다는 가정입니다. 그럼 네이버에서 스마트 플레이스라는 이제 키워드를 치고, 네.
네, 여기에 들어가십니다.
지금 보는 데는 업종은 어디예요?
요식업을 하는 업체입니다. 이 업체 플레이스에 지금 들어왔고요. 제가 아까 보여드린 대로 오월에 오픈을 하셔서 오월 이렇게 그래프가 쭉쭉 올라가죠? 유월 이렇게 오백에서 오천까지.
그러니까 아까 전에 오백 회에서 지금 오천까지 늘어났죠.
네.
근데 이게 단순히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만 세팅해도 이렇게 올라가나요? 열 배씩?
사진, 키워드 안에 세팅값을 제대로 해놓으시면 이렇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세팅값은 지금 보면, 보는 것만 알아도 충분하겠네요.
네. 네네.
그럼 여기는 매출이 얼마에서 얼마로 지금 올라간 거예요? 케이스가?
오픈하신 지 한 달 만에 일 매출 삼백에서 오백 사이를 하고 계시다고 말씀 주셨어요.
어.
오픈을 이번에 처음 하신 매장이라 없었죠.
빵원에서 이제 일 매출이 삼백에서 오백이 된 매장이네요. 우리가 가령 소바집에 가려면 특정 동을 넣고 무슨 무슨 소바 이렇게 검색할 거잖아요.
음.
딱 누르고 들어가면 처음에 우리가 마주치는 메뉴가 뭐냐면 홈, 메뉴, 리뷰, 사진, 지도, 주변, 정보 이렇게 나와요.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메뉴는 뭐예요, 혹시?
네네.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메인 사진이 제일 중요하고요. 고객을 설득시킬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많이 넣어주시면 유리하시죠.
여기 현황도 하나하나씩 좀 보여주시겠어요?
현황이요. 사업자 정보.
업체명은 그럼 사업자명이랑 똑같이 써주시면 되나요?
그렇죠. 사업자에 등록된 업체명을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업체명을 입력을 정확하게 해주시고 여기도 이제 영문으로 된 업체명을 기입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혹시 영문으로 기재하라고 했는데 기재 안 해도 상관없나요?
상관이 없기는 한데 그래도 네이버에서 하라는 거는 최대한 많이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 업종 여기에서 이제 카테고리를 추가하실 수 있거든요. 음식점, 술집, 뭐 일식 뭐 이런 식으로 해당되는 업종을 선택을 해서 기입을 해주시고 이제 사업자 등록증에다 기입하는 곳이 있고 여기에다 사진을 등록해 주시면 돼요.
네.
제가 방금 보여드린 사진 있죠? 그것을 네다섯 장 정도 추리셔서 여기에서 등록을 해주시는 거예요. 여기에.
그럼 사진을 총 몇 장 넣으면 돼요?
많이 넣으실 필요 없어요. 사실 저는 여덟 장에서 열 장 내외로 등록을 하시라고 설명을 드리거든요. 왜냐면 사람들이 사진 많다고 해서 오는 게 아니에요. 대표 사진이 제일 중요해요. 두 번째 사진, 세 번째 사진. 이 세 장만 베스트 컷이 나오면 됩니다.
어, 사람들이 그러니까 앞에 대표 사진 포함해서 딱 세 장까지만 굉장히 혹시 집중도 있게 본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 그렇죠.
사람들이 사진에서 특히 뭐 어떤 걸 봐요? 업종마다 다르겠지만 여기는 요식업인데?
내 매장이 공간이 예쁘다. 그러면은 공간을 대표 사진으로, 음식이 예쁘다. 그러면 음식을 대표 사진 해주시면
아, 그러니까 이제 정리하면 이런 거네요. 내가 업종이 뭐가 됐든지 만약에 여기서 요식업이라면 그 요식업에 맞는 강점이 되는 사진을 집중적으로 첫 번째 사진부터 세 번째 사진까지 배치를 하면 되는 거네요.
네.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방향은 대표 사진을 최고 예쁜 사진으로 걸어 놓으시고 교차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제일 예쁜 사진은 보통 요식업이라면 어떤 사진이에요? 음식 사진일까요? 아니면 여기처럼 외관 사진일까요?
횟집이나 스시집 같은 경우는 음식 사진이 예쁜 경우가 많고요. 떡볶이집 같은 경우는 뭐 공간이 아기자기하고 예쁘다. 공간을 먼저 해주시고 떡볶이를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드리는 것을 추천을 드리죠.
그 밑에 상세 설명란이 있는데 이건 어떻게 써야 돼요?
상세 설명란을 또 잘 채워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메모장을 활용을 해서 저희 업체를 찾아올 만한 고객들이 뭐라고 검색을 할까, 이 고민부터 해주셔야 돼요.
우리 매장을 찾아올 고객들이 어떤 키워드로 검색해서 찾아올지 그걸 이제 찾자 그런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여기에 지역 키워드, 아이템 키워드가 있거든요. 그것을 쭉 정렬을 해봐요. 예를 들어서 분당이면 동공원, 서현, 서현 지역 키워드가 있겠고, 아이템 키워드는 집, 소바, 떡볶이, 우동. 파는 여러 가지 아이템이 있으시거든요. 사이드 메뉴에. 이런 것을 쭉 써봐요.
예, 일단 지역 키워드랑 아이템 키워드를 다 써본 다음에 이거, 이걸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이 설명하는 란에 자연스럽게 녹여서 넣어주시는 거죠.
아, 그러니까 키워드가 있으니까 이걸 기준으로 글 쓰기가 훨씬 쉽겠네요.
네, 맞습니다.
어, 그냥 키워드나 어떤 기준이 없이 글을 쓰면은 자기 생각대로 아무렇게나 쓰게 되는데, 어, 이렇게 쓰니까 확실히 저도 뭔가 감이 잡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문장 형식으로 서술형으로 풀어서 자연스럽게 이런 것들을 찾으실 손님들한테 어필을 하는 거죠.
요거 우리 길 본부장님 이제 그 키워드만 지워서 다른 분들도 쓰실 수 있도록 요거 공유 가능해요?
네네, 가능합니다.
오, 예, 좋습니다. 예.
다음에 대표 키워드 다섯 가지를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아, 대표 키워드는 다섯 개 이상은 못 넣습니까?
네, 못 넣습니다.
어, 다섯 개. 네네.
최대 다섯 개까지. 추천드리는 방향은 지역 키워드
지역 키워드. 예.
두 개에서 세 개, 아이템 키워드 두 개에서 세 개. 지역 키워드가 내가 넣을 수 있는 키워드가 많다 그러면은 지역 키워드를 세 개, 아이템 키워드를 넣을 수 있는 키워드가 많다 그러면은 또 두 개에서 세 개 합쳐서 다섯 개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 같은 경우 율동공원, 돈가스, 소바, 서현, 서현역 이렇게 들어갔죠. 이 키워드는 교체를 하실 수 있거든요. 내가 노출돼야 되는 키워드가 많다 그러면은 교체를 하시면서 계속 추적 관찰을 하시면 더 좋아요. 네.
요거 수시로 바꿔도 알고리즘에 문제는 없어요?
저희가 천 개의 매장 진행을 해보면서 다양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율동공원 돈가스에서 노출됐으면 빼셔도 돼요. 그리고 노출이 됐으니까 빼고 또 새로운 키워드를 넣어주셨.
노출된 키워드인데 왜 빼요? 아, 이미 노출됐으니까 우리가 어떤 강점을 갖고 있으니 굳이 더 안 갖고 있어도 되니까 빼고 우리 매출에 도움이 될 만한 키워드를 잡아다 넣는다 이런 거죠?
네네, 맞습니다.
그럼 제가 궁금한 게 이런 키워드는 어떻게 설정을 해요?
검색량을 하셔야 되거든요. 키워드 마스터라는 검색량을 볼 수 있는 사이트가 있어요.
이거 무료입니까 이거?
네, 무료입니다.
예.
맛집 검색을 하면 검색하는 사람의 수를 볼 수 있어요. 한 달 동안 보시면 만 이천삼백구십 명.
네.
분당 맛집 해볼게요. 사만 육천구백칠십 건.
아, 이렇게 비교해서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내가 유의미한 키워드 검색량을 가지고 있는 그런 단어를 여기에서 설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둘 중에는 뭘 선정을 해야 될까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아까 사만 대하고 만 대하고 경쟁률을 좀 따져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본부장님 같으면 어떤 키워드를 선택하시겠어요?
네, 맞아요. 처음 시작해서 내 place가 어, 이제 막 등록이 돼서 데이터가 없다 그러면은 하단에 있는 키워드부터 잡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검색량이 상대적으로 낮은 거.
네, 그걸 세부 키워드라고 하는데 검색량이 상대적으로 낮고 경쟁 강도가 낮은 키워드를 하나씩 잡아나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또 키워드 단에서 궁금한 게 그럼 만약에 그 검색량이 백 회나 아니면 오백 회 정도 되, 되는 거, 이런 것들을 잡아도 괜찮습니까?
어, 괜찮죠? 사실 어, 검색량이 절대적인 지표는 아니에요. 경쟁 강도도 측정을 하셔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아니, 검색량만 봤을 때는 크지 않거든요.
성내동 카페. 네.
천오백이잖아요.
어, 네, 그거밖에 안 되네요. 네.
네, 근데 경쟁 강도는 굉장히 치열해요. 성내동이라는 지역이 굉장히 크거든요. 카페가 엄청나게 많아요. 실제 이 키워드를 검색하는 사람은 천오백밖에 안 되는 거죠. 경쟁 강도까지 측정을 하셔야 되는 건데,
어, 혹시 이 화면에서 경쟁 강도를 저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검색해 보시면은 측정은 어느 정도 가능하신데, 검색을 해서 나와 있는 업체들을 보시면 굉장히 딱 봐도 대형 업체들이 많이 즐비를 하고 있거든요. 포진되어 있는 업체들을 보면 경쟁 강도를 측정하실 수 있어요.
리뷰 수가 굉장히 많네요, 일단.
네네네.
네. 어, 이런 감각적인 것들은 우리 길 본부장님 오프라인으로 이제 미팅을 했을 때 물어보면 또 더 자세히 알려주시겠네요. 예, 좋습니다.
제가 네, 밀착해서 컨설팅을 해드릴 수 있죠. 그래서 대표 키워드는 다섯 개밖에 넣을 수 없으니까 저희가 노출해야 되는 키워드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거를 설명란에다가 녹여주시는 거예요. 서술형으로 쓰셔서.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소개로 시작해서 네, 저희 매장에 대한 어필을 하면서 메뉴 소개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주말 데이트, 가족 외식 함께 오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주차 가능한지 설명을 해드리고 마무리. 이런 패턴으로 작성을 합니다.
음, 말하자면 이 설명란에 키워드는 다섯 개밖에 넣을 수 없는데 우리 매장의 강점이 많은데 취급하지 못한 거를 설명란에다가도 충분히 다 녹여낼 수 있다.
네. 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 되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나머지는 자동으로 기입이 되거든요.
아, 자동으로 되는군요, 이게. 네.
네, 또 한 가지 추가로 이제 넣어주실 부분은 찾아오는 길 설명. 여기에서 고객 입장에서 찾아올 때 어디 어디를 지나서 찾아오시면 편하시다, 이런 것들을 좀 정확하게 넣어주시면 네이버에서 높은 점수를 주는 거죠. 정확도 측면에서 여기가 잘 채워져 있으면 만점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까지 사진 넣었지, 키워드 넣었지, 설명 넣었지, 뭐 찾아오는 길 넣었지, 뭐 지도 넣었지, 사업자 등록지 넣었지, 막 이렇게 넣었단 말이에요. 이 중에서 하나라도 빼면 알고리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상위 노출 입장에서는 불리할 수 있다, 이런 거네요.
네, 맞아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모든 정보들을 꽉꽉 채워서 넣어주시고, 그렇게 하시면서 어필을 잘 해주시면 됩니다.
자기 이제 가게를 어떻게 홍보해야 될지, 여긴 글로 좀 일단 홍보를 해야 되는데 그 홍보 포인트를 제대로 모르시는 분들은 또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어필할 수 있는 포인트가 없는 매장은 없어요. 제가 진행 천 건을 해보니까 어필 포인트가 전혀 없었다 하는 매장은 없더라고요. 나의 강점을 잘 알고 그걸 잘 살리시면 됩니다. 그게 마케팅이죠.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잘 모르면 벤치마킹 하거든요. 다른 데 들어가 보고 매장 들어가 보고, 아, 설명란 잘 썼네. 그럼 한 두세 개를 찾아서 이렇게 가져와서 쓰기도 하는데 그렇게 해도 괜찮나요?
괜찮죠? 벤치마킹 하시는 게 제일 편하고 빠른 길이죠. 예를 들어서 메인 키워드에서 강남 맛집 상위에 노출되어 있는 업체들을 참고하셔서 벤치마킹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죠.
그럼 기왕 들어온 김에 여기 그럼 저희가 아는 곳이 하나 있거든요.
네네.
<laughs> 서초동 요 앞에 그 이제 위넌 스터디라고, 제가 원래 이런 얘기를 안 하려고 했거든요.
네.
근데 뭐냐면 거기는 공유 오피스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를 거기 이제 직원분이 올리신 것 같은데 스마트 스토어 세팅만 했는데도 빵 프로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 그 벌써 분양이 됐대요.
음.
그만큼 이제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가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백 배 나은 건데, 여기 잠깐 좀 의견 좀 줘보시겠어요?
아, 네.
어떤지.
스마트 플레이스 세팅 잘 해놓으신 것 같고요. 사진도 굉장히 좋으신데 어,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공유 오피스니까 공간을 조금 더 어필할 수 있는 사진으로 설정이 됐으면 좋겠다. 네.
지금 여기 대표 사진은 뭘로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모델분이신 것 같은데 어, 이런 사진보다는 사실 공유 오피스를 사용할 만한 고객들이 어떤 거를 제일 궁금해할까 고민하셔서 대표 사진으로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그럼 만약에 우리 길 본부장님 같으면 이 사진들 중에서 어떤 걸 대표 사진으로 하시겠어요?
회의실이. 네.
왜 회의실이에요?
회의실이 공간이 넓을 거고 넓게 표현을 할 수 있는 사진이 나올 거고 그걸로 어필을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는 대표 사진은 이 view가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이런 사진을 넣어주셔도 되고 회의 공간 넣어주셔도 되고 두 번째는 일 인실 그리고 교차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사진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세 개의 사진을 최대 어필할 수 있는 사진들로 넣어주시면 좋아요.
어, 예. 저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 정말 모르거든요.
네.
근데 처음 들었는데도 왜 하필 가장 중요한 저 썸네일 사진을 갖다가, 어, 물론 이제 여성분 넣은 거 좋긴 한데 전혀 여기에 강점을 드러낼 수 없는 그런 사진이긴 하네요.
네, 네, 맞습니다.
여기가 사실 지인이 어, 하고 계신 거라 제가 한 가지 더 알고 있, 있는 게 뭐냐면, 다른 데에서 지하에서나 쓸 수 있는 그 비용으로 지상을 쓸 수 있는 저렴한 부분이 있거든요.
아, 네.
어디다 녹이면 될까요? 이런 강점들은?
아, 그런 강점들은 여기 설명란에 넣어주시면 너무 좋죠. 어필될 수 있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여기에 넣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 비용만 놓고 봐서는 아, 원래 다 이런가 보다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뭔가 여기다 가치를 느끼려면 어, 다른 데에 비해서 되게 싼데? 지하인데 지상값이 이 정도라고? 라고 하는 그런 거를 혹시 넣어주고 싶으면 설명란에 넣으면 된다, 그런 이야기인가요?
음. 아, 설명란에 넣어주셔도 되고요. 네이버에서 있는 기능을 활용하시는 게 좋거든요.
예.
그래서 쿠폰 설정 같은 거 해주시면 또 좋아요.
아, 쿠폰.
뭐, 네, 여기를 통해서 오신 분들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많이들 활용하시거든요. 여기 그냥 할인가 이렇게 적어서 해주시는 것보다 예를 들어서 할인을 삼십 퍼센트 해주겠다. 쿠폰이 있으면 어, 더 좋은 전환을 가져올 수 있죠.
여기 오시는 분들은 보통 여기만 보는 건 아니고 공유 오피스 그 옆, 옆에 이제 건물들 이런 데도 이제 검색하고 오실 테니까 어, 이제 뭔가 혜택감을 주기 위해서 수치적으로 좀 표현하면 훨씬 좋겠다 이런 거네요.
네. 네.
어차피 검색은 되겠지만. 예.
네, 맞습니다.
상단 노출을 위해서 더 노력할 수 있는 게 혹시 뭐 있을까요?
상단 노출하기 위해서요. 그 다음에 이제 후기 작성을 잘 해주셔야죠. 그래서
후기 작성이 많이 돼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어떤 건가요?
많이 되는 것 또 당연히 중요하긴 한데 지속적이고 주기적으로 등록을 해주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후기들이 실제, 그러니까 무슨 작업을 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꾸준히 계속 후기가 달려야지 점수가 가장 좋다 이런 거죠.
네. 네. 양질의 포스팅이 등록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거짓으로 후기를 작성하시면 안 되고요. 실제로 이 매장을 왔다 간 손님이 경험한 바를 바탕으로 해서 양질의 포스팅을 해주셔야 돼요.
이런 것들은 네이버가 알아요, 혹시? 주작을 했는지 아니면 실제 양질의 포스팅인지?
그럼요. 네이버가 다 알죠. 이게 거짓으로 후기를 남긴 건지 그냥 사진만 보내서 그 사진으로 등록이 된 건지 키워드는 어떻게 들어갔는지 다 압니다, 네이버는.
예. 음.
그래서 그냥 단순히 리뷰만 작업을 하신다고 이제 노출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네이버를 그렇게 쉽게 속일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이거는 정말 실제로 내 매장에 와서 체험을 하던 아니면 돈을 지불을 하고 작성된 정상적인 리뷰여야 네이버가 밀어내지 않는 거죠. 언젠가는 걸립니다. 거짓으로 후기를 작성을 하시면.
그럼 분당점은 요거는 좀 처음 하위 노출이 된 거예요?
네.
아니면 방금 설명하신 그 로직에 의해서 된 거예요?
제가 설명드린 내용대로 세팅을 해주시고 양질의 포스팅을 계속 지속적이고 주기적으로 등록을 하시면 거기에서 오는 트래픽이 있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오백에서 오천까지 점프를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지속적인 관리를 하려면 어떤 과정상에서 애로사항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될 것 같은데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애로사항은 사실 없어요. 알기만 하시면 돼요. 내가 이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이 순서대로 한다. 알기만 하시면 되고 어려운 점은 전혀 없습니다.
어, 그래요? 정말 쉽네요. 오늘 다 이제 본부장님이 알려주신 것처럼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 성실하게 잘 설정만 해줘도 절반은 간다 이거네요.
네. 그럼요.
사실은 저도 아까도 봤지만 위넌 스터디라는 거기는 <laughs> 솔직히 했는데 그렇게 등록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경쟁률이 치열한 그 동네에서 분양을 육십 퍼센트를 달성했다는 거에서 아 진짜 확실히 세팅만 해도 효과가 있긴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아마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 설명을 전부 다 처음부터 끝까지 들으셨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분들은 되게 쉽게 아 포인트를 가져가셨을 거고 또 어떤 분들은 한 번도 안 해보셔가지고 야 이거 어떻게 되지? 너무 깜깜인데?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밑에 링크에서 저희가 이 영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저희 글천개 사옥에서 오프라인으로 무료로 전부 다 우리 어, 길라일 본부장님께서 그날 한 분 한 분 궁금하신 거 다 여쭤보시면 다 해결책을 다 드릴게요. 어때요? 이 정도면은 이해가 좀 되실 거라고 보는데 그 신청하시는 거는 구체적인 디테일은 그 게시글로 남겨놓겠습니다. 그러니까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 세팅하는데 절대로 돈 쓰지 마세요. 돈 쓰는 거 아닙니다.